네, 이제 선거 공보물 각 가정에서 받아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혹시나 공보물을 미처 챙기지 못한 분들은 스마트폰으로 후보자 정보와 공약, 또 놓친 방송 토론회까지 손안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허지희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가장 눈에 띄는 선거정보 웹은 우리동네 후보입니다. 이용자의 위치를 GPS로 파악해 내가 사는 동네 후보자를 알려주고 후보자 정보와 공약을 바로 알 수 있습니다. 특히 후보자에 관한 뉴스 등 미디어에 노출된 후보자를 보여주고 SNS로 연결되는 서비스는 쌍방향 소통을 가능하게 합니다.
선거 자체가 유권자분들이 굉장히 이해가 쉬워야 되는데 너무 서로가 소통하지 않는다는 니즈를 느껴서 소통을 잘하고 중간에서 선거가 쉽도록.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모두 4개의 선거 관련 웹을 제공합니다. 정책·공약 알리미 웹에선 후보자 공약과 공보물을, 선거법령 웹에선 공직선거법을 안내합니다. 6월 4일 투표 당일에는 선거정보 웹을 통해 투표소 안내와 투개표 진행 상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고 싶었던 TV 방송 토론회를 놓쳤다면 이렇게 TV 토론 보기 웹을 통해서 지역을 선택하면 이미 방송된 후보자 토론회 동영상을 다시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전과와 납세, 재산 등에 관한 정보는 별도의 프로그램을 내려받아야 하고 과정도 복잡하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궁금해서도 한번 이렇게 차를 타고 가도 보잖아요. 그랬을 때 그 후보에 대한 정보를 신속하게 또는 그 정확한 정보를 바로바로 보기는 좀 힘들지 않을까.
일부 후보들은 개인별 애플리케이션을 만들었습니다. 윤진식, 이시종 도지사 후보와 김병우 교육감 후보를 검색해 내려받으면 후보별 일정과 공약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 국민의 70% 이상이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시대. 내 손안의 선거 정보를 통해 우리 동네 후보자들을 더 쉽게 들여다볼 수 있습니다. MBC 뉴스 허지희입니다.